안녕하세요. 신뢰로 인정받는 충북 음성군 금왕읍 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북 음성군 금왕읍의 매매 연립주택 두 가구를 소개합니다. 두 가구 모두 금왕읍 금석리에 위치해 있고 금왕 하천가 주변으로 생활 편의성이나 교통 편의성이 아주 좋으며 오래된 연립주택이지만 두 가구 모두 내부 리모델링으로 아주 깨끗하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주택은 음성군 금왕읍 금석리의 내부가 아주 깔끔한 엄지연립입니다. 현재 연립주택의 위치는 금왕읍 시내가 바로 눈앞에 보이고 금왕 시내를 가로지르는 하천가 도로변이며 최고의 조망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금왕읍 행정복지센터나 여러 병원 그리고 대형마트와 재래시장이 가까운 거리에 있어 최고의 생활 편의성은 물론 교통 여건도 아주 좋습니다. 주택에 대하여 말씀드리자면 방 세 개 중 방 한 개를 트여 거실로 이용하여 현재 방 두 개 욕실 한 개로 사용 중입니다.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일팔 제곱미터로 공용면적까지 계산하면 약 이십일 평형에서 이십삼 평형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외부 사진을 못 보여드려 안타깝지만 안쪽을 보신다면 아마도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주택입니다. 이제 매매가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육천만 원으로서 연립주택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 물가도 올라가지만 이곳 금왕의 주거용 저가주택의 공급보다 수요자가 많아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는 상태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휴 부동산에 문의주세요.
이어서 바로 두 번째 금석 연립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금석 연립도 조금 전 소개해드린 엄지 연립 앞쪽 하천 건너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엄지 연립보다 작은 면적의 주택입니다. 또한 금석 연립도 하천과 도로변 주변입니다. 현재 사진으로 보이는 연립이며 이전 소개해드린 엄지 연립과 마찬가지로 전면적으로 도로가의 주차 공간이 넓고 교통이나 생활 편의성이 좋은 위치의 연립주택입니다. 요즘 건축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각종 물가가 치솟고 건축자재나 인건비가 대폭 상승하여 건물 신축보다 기존 건물을 매입하려 찾으시는 고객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연립까지도 은 공급이 부족한 것도 있지만 물가 상승의 영향을 받는 듯 합니다. 이 금석연립 매매 부동산 역시도 임차인 공간으로 함부로 문을 열 수 없기에 내부 사진을 못 보여드리는 것이 안타깝지만 리모델링을 마쳤으며 아주 깨끗한 공간으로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그리고 집주인께서 다른 호수와 관계없이 이엘륜 도시가스를 연결하였으며 그 비용은 이 연립의 집주인이 작지 않은 시설비를 개인 부담으로 설치한 것입니다.
이 연립은 공용 면적을 제외한 순수 전용 면적이 사십구 점 오칠 제곱미터이며 평으로 환산하면 열다섯 평입니다. 매매가는 육천만 원입니다. 아마도 도시가스 설치비와 리모델링 비용을 감안했을 때 연립가격은 적당하다고 생각됩니다. 현재 임차인이 전세 사천만 원에 거주하고 있으며 계약 기간이 앞으로 일 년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전세 임차인 사천만 원을 승계받고 매입하신다면 우선 일천만 원으로 주택을 매입하시게 됩니다. 주택 구매자가 임차인 계약 만료 시 직접 거주 준비하신다면 계약갱신 청구권은 사라지게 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휴 부동산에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